모든 시대를 불문하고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은 반드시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하는 사람들이나 이단들은 계속해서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 예수님 승천하신 이후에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복음 전할 때 계속해서 복음을 방해했던 사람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이단들, 본인이 재림 메시아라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 계속해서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의 세 가지 특징을 언급해 놓았습니다. 첫째는 불순종합니다. 진리대로 살지 않습니다. 진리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즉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다라는 거죠. 여기서 불순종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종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정해 놓으신 대로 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법대로 살아가게 되면, 순종하게 되면 복을 받겠지만, 만약에 불순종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게 되면 저주를 받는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7배, 7배, 7배에 7배, 그 7배에 7배, 그 7배에 7배, 7이 4번이에요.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심각하게 저주하겠다. 불순종이라는 단어가 바로 여기에서 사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이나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요, 불순종하는 사람들이죠. 불순종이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거리 멀게 살아요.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멀다라는 거예요. 이게 불순종이에요. 다른 게 아니고 말과 행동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멀다. 이게 불순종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요, 헛된 말, 즉 거짓말을 하는 거죠. 거짓말을 굉장히 잘해요. 옥한흠 목사님이 이제 고인 되셨는데 아주 예전에 했던 설교 내용이 최근에 영상으로 플레이 되는 걸 잠시 보았는데요. 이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얼굴빛 하나 변하지 않고 거짓말을 당당하게 하더라. 이제 당신이 직접 겪었던 신앙인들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무튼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이든 뭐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상관없이 불순종하는 사람들과 관련된 또 다른 단어가 바로 거짓말입니다. 거짓말. 자기 행동에 대해서 합리화시키기도 하고 속이는 말을 하기도 하죠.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얼굴색 하나 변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더라. 바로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가 거짓말이거든요. 거짓말의 아버지는 사탄이고 사탄은 거짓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이런 거짓말까지 하죠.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는 거짓말도 해야 된다고. 말도 안 되는 죠. 엄청난 모순이죠. 진리 자체는 절대로 거짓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을 아주 확신을 가지고 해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속입니다. 속여요. 사기치는 거죠. 아주 현혹된 말로 속이게 되는데 어느 정도 속이느냐? 세뇌가 되어서 그 말이 진짜인 것처럼 믿을 정도로 세뇌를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속입니다. 다단계가 그러는 것처럼 그보다 좀 더 심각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단들이죠. 초대교회도 그렇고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도 그렇고요. 교회가 복음을 전할 때 굉장한 마케팅이었거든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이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아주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거든요. 근데 교회가 가난하던 시절을 벗어나고 부유해지면서 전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간절해지지 않고 많이 변질이 되고 바뀌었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사회에 있는 기업들이 마케팅을 할 때 교회가 전도했던 방식을 그대로 가져다가 마케팅을 했어요. 그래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거든요. 이렇게 되었는데 최근에 이단들이 그 마케팅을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하는데 아주 엄청나게 큰 효과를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바로 다단계 속임수거든요. 예. 이런 방식으로 세뇌를 시켜가지고 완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어버리게 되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빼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은 불순종합니다. 거짓말을 합니다. 아주 머릿속을 brainwashing? 뭐 세뇌라는 단어가 그렇더라고요. 머리를 싹 갈아엎어가지고 본인들이 원하는 생각을 심어놓는 속임수를 쓴다는 말이죠. 이런 일들이 있는데 바울 사도가 가만 보니까 할례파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할례파가. 이 할례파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대인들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하라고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을 믿어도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보다는 할례가 더 중요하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얼마나 이것을 잘 포장해서 설명하는지 크레타 섬에 있는 수많은 신앙인들이 이 할례파에게 속아서 넘어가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이 할례파에 속한 사람들이 불순종하지, 거짓말하지, 사람들을 속여서 세뇌시켜버리지, 그런 일을 하고 있더란 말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디도 목회자에게 그 얘기를 한 거죠. 그들의 입을 막아라. 더 이상 그 짓을 못하게 만들도록 해라. 그래서 입을 막아버리라는 거예요. 진리를 전해서 그들이 더 이상 거짓말 못하게 만들어 놓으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진리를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짜가 있는 곳에 진리를 열심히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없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게 돼요. 가짜가 진짜인 것처럼 완전히 변모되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진리를 분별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진리를 거스르는 사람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잘 보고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크레타 섬에 있는 할례파, 이단들이죠. 잘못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그 사람들이 그렇다라는 거죠. 오늘날 수많은 이단, 잘못된 가르침을 하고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기존 건강한 교회라고 하지만 목회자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목회를 할 때 이 세 가지 특징이 그대로 나타나요. 그러니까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크레타 섬 출신 어떤 선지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크레타 섬, 그레데라고 이제 성경에 나왔는데 원래 크레타 섬이에요. 지중해에 있는 꽤 큰 섬이거든요. 이 섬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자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다. 이 말은 주전 6세기경에 살았던 그 크레타의 시인 에피메니데스? 그러니까 BC 6세기니까 꽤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이죠. 이 사람이 했던 이야기를 아마 어떤 이제 그 신앙인 가운데 인용해서 얘기를 했던가 봐요. 시인이 이야기했던 것을 어떤 선지자가 인용한 것을 바울 사도가 듣고 그레데 사람들을 딱 바라보고 할례파가 들어와서 속이는 모습을 보았더니 딱 그 모습인 거예요. 거짓말 겁나 잘해요. 굉장히 잘해요. 악해요. 그리고 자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단들은요, 가장 중요하게 착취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돈과 가정이요. 뒤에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기 배만 위한다고 할 때 다른 사람들은 망가지든가 말든가, 다른 사람들은 망하든가 말든가, 다른 가정은 깨지든가 말든가 자기 주머니만 채우는 특징을 가지고 있더라, 그 말이죠.
원래 이 말은 그때 당시 이제 그 주전 6세기경에 있었던 그 하나의 특별한 거짓말 때문에 만들어진 말이라고 어느 주석책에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때 당시 이제 복음이 전해지기 전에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 알겠지만요. 자관 그 지역에는 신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섬에 있는 사람들이 신화가 많아요. 그래서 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신들이 한꺼번에 어디로 가는 신구간이 있어가지고 그날 뭐 이사한대나 어쩐대나 신이 굉장히 많아요. 일본 같은 경우는 신이 뭐 800만 개라고 할 정도로 신이 많아요. 그러니까 지중해 이 지역 섬나라가 많은데 이 지역에도 굉장히 많은 신화, 굉장히 많은 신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 중에 가장 큰 신이 누구냐면 제우스거든요. 근데 이들의 신화 속에서는 신이 죽어요. 죽는데 어떻게 신인지 모르겠어요. 신이 죽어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 어떤 말이 이렇게 막 나돌았냐면 이제 뭐 유행한 거죠. 제우스 신이 죽어서 크레타 섬에 묻혀 있다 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제우스 신이 살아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다가 이제 크레타 사람들 바로 이제 거짓말쟁이들, 악한 짐승들, 이 게으름뱅이들 이렇게 얘기했던 것이 시간이 흘러 흘러 흘러가면서 크레타 사람들이 저렇게 나쁜 사람들이라고 지칭하는 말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날 쓰고 있는 말 가운데도 그냥 단순했던 말이 굉장히 크게 확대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신화 가지고 싸우다가 그 좀 신이 살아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 크레타 사람들 확 기를 죽이려고 한마디 했던 것이 쭉 퍼지게 되더니 나중에 아, 크레타 섬 사람들은 거짓말쟁이, 악한 짐승, 게으름뱅이, 자기 주머니만 채우는 사람들, 이렇게 지칭하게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보니까 크레타 섬에 있는 거짓 교사들이 딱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굉장히 잘하죠. 악해, 얼마나 악한지 다른 사람의 가정이 무너지든 말든 하나도 신경 쓰지 않고 자기 주머니만 채우고 있더라는 말이죠. 그걸 보면서 바울 사도가 엄히 꾸짖어서 그들의 입을 막아라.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몇 가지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계속해서 잘못된 진리를 전하게 되면 믿음이 무너져 버리게 되는데 그들의 입을 막아놓고 그들이 그 짓을 못하게 해야 믿음이 온전하게 세워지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이에요. 이건 분명한 사실이고 영원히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구원이 없다라고 분명히 못 박아 놓았거든요. 성경 말씀에 분명히 언급을 해 놓았고 다른 진리 가운데 빠지게 되면 무너지기 때문에 성경 말씀 여기저기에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언급을 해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을 온전히 딱 세워야 되는데 할례파가 들어와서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하니까 그런가? 특히 유대인들 가운데는 더 그렇죠. 그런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으면 이게 구원의 완성인데 다른 데서 구원받는 걸 찾게 되니까 믿음이 온전해지지 않아요. 이 믿음이 무너져 버린다라는 겁니다. 큰일 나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가르침을 할 때 빨리 막아줘야 돼요. 어느 교회 청년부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청년들이 이제 그 신앙과 관련된 어떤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토론회를 가져요. 토론회를 갖기로 했는데, 이제 영화를 보고 토론을 하게 되면 뭐 중구난방 하는 것보다는 패널을 몇 명 이렇게 정하잖아요. 패널을 몇 명 정해가지고 그 영화를 본 것에 대한 소감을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그걸로 이제 서로 토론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자고 했는데, 이제 임원들이 그 패널로 할 사람들 다 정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목회자는 지켜보고 있고. 이렇게 진행하고 이제 영화 잘 보고 토론 진행하고 앞에서 토론하는 사람들이 그들의 신앙이라든지 감명 깊었던 얘기를 쭉 들었는데, 마지막 패널로 나온 사람은 뽑지 말았어야 되는데 분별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목회자랑 좀 상의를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고 뽑아놓는 바람에 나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딱 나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나는 이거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 저게 어떻게 가능하냐? 영적인 거? 이거 나는 전혀 나는 믿을 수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아주 믿음 없는 얘기를 계속 늘어놓아 버리게 되니까 청년부에 갓 올라온, 고등학교 졸업하고 청년부에 갓 올라온 애들이 아주 혼란스러워져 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가 빨리 나가서 수습하면서 그건 잘못되었다고 바로 잡아줬는데 그 일로 인해서 그 청년은 또 교회를 떠났다고 해요. 알고 봤더니 그 청년이 다른 교회에서 목회자 때문에 상처받고 신앙에서 멀어졌다가 친구가 있으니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그냥 믿음도 검증 안 된 상태에서 패널이 되어버려가지고 얘기를 하니까 아주 곤란스러워져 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사람들, 잘못된 사람들이 나서서 무슨 얘기를 하게 되면 바로 잡아주지 않으면 금방 무너져 버리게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리고 다빈치 코드라고 하는 영화, 이게 소설이 먼저 나왔잖아요. 이걸로 인해서 유럽에 있는 수많은 청년들이 교회를 떠난 사실 아십니까? 막달라 마리아가 거기는 굉장히 뭐 젊은 여자로 언급이 되면서 뭐 창녀로 언급이 되고, 창녀라는 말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막달라 마리아는 부자예요. 그리고 나이 많은 아줌마예요. 과부죠. 막달레나 출신 마리아인데, 근데 그 처녀로 해가지고 써놨는데 그것이 사실인 양 믿어가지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도 잘 분별을 못하게 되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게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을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는 잘못된 진리가 전할 때 아주 엄하게 꾸짖어야 돼요. 바로 잡아줘야 돼요. 그래서 디도에게 바로 그 일을 해라. 그런 거죠.
그 다음에 그들을 바로잡아야 되는 이유가 또 두 번째 있습니다. 잘못된 이야기와 잘못된 명령을 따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다라는 거죠. 잘못된 이야기는요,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거든요. 유대인들이 율법을 연구하는 건 참 좋아요. 근데 율법을 있는 내용 그대로 이렇게 연구를 하지 않고 생각에 생각을 더하고 해석에 해석을 더하게 되면 엉터리가 많이 나와요. 탈무드 같은 경우 좋은 교훈의 내용이 많이 담겨 있기는 한데 율법의 내용과는 상당히 원래적인 의미와는 상당히 어긋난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게 탈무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많은 그들의 교훈들이 어디에서 온 거냐면 원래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하고 해석하고 그 해석에 해석을 더하고 그 해석에 해석을 더하고 그 해석에 해석을 더하다 보니까 안식일에 아무것도 하지 말고 거룩히 지켜라라고 하니까 뭐 전등 하나 켜는 거, 뭐 불 하나 켜는 거, 요거 하나 켜는 거조차 안 된다라고 해석에 해석을 더해가지고 꼼짝없이 올무를 만들어버리게 되거든요. 이게 바로 유대인들의 허탄한 이야기입니다. 율법에서 끌고 와가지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막 풀어놓은 것들. 이런 이야기의 그 끝으로 이어진 게 바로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는 얘기까지 연결돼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태인들의 허탄한 이야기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바르게 가르쳐야 되고 진리를 배반한 사람들이 가르치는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도 바로 잡아줘야 돼요. 근데 참 희한하더라고요. 잘못된 진리를 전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카리스마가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해요. 그래서 가끔 설교를 딱 듣다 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딱딱 얘기를 하는지 거기 있는 사람들이 아멘, 아멘 해요. 아주 난리 아멘입니다. 신천지 집회하는 거 뭐 어느 영상 입수해가지고 잠시 봤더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성경에서 없는 이야기 막 하는데 아멘, 할렐루야, 난리 난리예요. 이 잘못된 진리를 전하는 사람들이 카리스마가 딱 대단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여러 가지고 빠져들게 만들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해요? 잘 가르쳐줘야죠. 그 얘기를 듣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는지 분별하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요, 마음과 양심을 깨끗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나 양심은 어디 있을까요? 자꾸 여기 심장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마음이나 양심은 뇌의 한 부분입니다. 뇌죠. 뇌가 깨끗해야 돼요. 뇌가 깨끗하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흔히 상상의 힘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거든요. 망상이니 뭐 헛된 꿈이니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상상은요, 현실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부정적인 상상을 계속 해보십시오. 그게 이루어져요. 긍정적인 상상을 계속 해보십시오. 그게 이루어져요. 희한하죠? 왜냐하면 이 상상하는 것들이 말로 나오게 되고 말로 나오게 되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되어버리게 되거든요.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결국 부정적인 상상은 부정적인 말로 이어지게 되고 부정적인 기도로 이어지게 되고 부정적인 응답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고, 긍정적인 상상은 긍정적인 말로 이어지고 긍정적인 기도로 이어지니까 긍정적으로 되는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뇌가 건강해지는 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은 그 한강에서 멍 때리기 하잖아요. 멍 때리기. 멍 때리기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린다는 게 가능할까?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있으면 잠들기 딱 좋아요. 근데 잠들면 탈락이죠. 근데 이 멍 때리는 것보다는 이 뇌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은요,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겁니다. 잘 되는 거, 행복한 거, 즐거운 거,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게 되면 뇌가 건강해져요. 그리고 뇌를 나쁘게 만드는 방법은요, 옛날에 있었던 고난스러운 이야기, 다른 사람들에게 욕먹었던 이야기, 분노하는 생각, 나쁜 생각, 망하는 거, 계속 그 생각을 하게 되면 뇌가 망가져요. 이 간질병 환자들의 뇌를 촬영을 했어요. 촬영을 쭉 했는데, 촬영하다가 이 뇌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한 가지 특징을 발견을 했어요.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뇌의 반응하고 부정적인 생각할 때 뇌의 반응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는 뇌가 건강한 방향으로 반응이 보이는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부정적인 생각을 억누르느라고 뇌가 다른 에너지를 막 쓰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행복도가 높아지게 되고 뇌가 건강하다 보니까 조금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성향이 생겨나게 되는데, 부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나쁜 생각을 계속하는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회의론자들이 되고 나쁜 생각을 계속 하다 보니까 뇌가 나쁜 쪽으로 발전이 돼서 이 나쁜 성향이 형성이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다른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잘못된 것을 듣지 않게 하는 것도 마음과 양심을 깨끗하게 하는 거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 거죠.
암 환자였던 어떤 분, 그러니까 이제 어떤 목회자 사모였는데, 오래전에 제가 책에서 들었는지 간증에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이야기가 말씀 준비하다 보니까 기억이 나더라고요. 사모님이신데 이제 남편분은 목회를 하다가 조금 이제 일찍 별세하셨고 몸에 이제 암이 생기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낙망하고 좌절하고 목회 잘하던 남편이 그냥 그렇게 갑자기 떠났고, 또 하나님 앞에 늘 믿음 가지고 살아왔던 자기 자신에게 암까지 생겼으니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출석하는 교회 목사님이 심방을 오셔가지고, 사모님, 지금 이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줄 알겠습니다. 그런데 딱 한 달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달만 매일매일 나쁜 생각하지 말고 감사거리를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딱 한 달만 감사일기를 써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완강히 거부했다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 어차피 이렇게 앉아있다 죽을 걸 감사라도 한번 해보자. 그래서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한 달 정도 감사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한두 개밖에 안 됐는데 한 달 정도 하다 보니까 한 페이지를 꽉 채우고도 남을 정도로 매일매일 감사거리가 넘치게 돼요. 넘치게 되는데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한 달 지났는데 암덩어리가 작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계속 그랬더니 결국 암덩어리가 사라지고 완치되었다는 그런 간증도 제가 읽었는지 들었는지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과 생각을 건강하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감사하고 살게 되면 다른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들 이유도 없고 마음이 건강해져요. 마음이 건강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잘 회복이 되어지고, 그렇게 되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뿐만 아니라 몸이 회복되는 역사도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충실하게 되면 우리가 손해볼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없어요. 그런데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순종한다고 믿는다고 얘기하는데 행위로는 아니더라. 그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망가지고 마음, 양심까지 다 무너지겠냐. 너 디도 너는 거기서 목회할 때 잘 가르쳐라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크레타 섬 사람들을 엄하게 꾸짖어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진리를 통해서 진리를 바르게 가르쳐서 잘못된 가르침에 빠지지 않도록 그들의 신앙을 바로잡아 주어라라는 거죠.
기준이 잘 돼야 돼요. 기준이 잘못되어 버리게 되면 어렵습니다. 그리고 바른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잘못된 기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말씀을 통해서 엄하게 가르쳐야 돼요. 그렇게 세워야 됩니다. 사무엘상에 보게 되면 사무엘보다 바로 앞선 사사이면서 선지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엘리죠. 엘리 제사장. 엘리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나의 하나님. 내가 나의 하나님 중심으로 살겠습니다라는 이름인데, 이 엘리는 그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사로서 백성들을 다스렸어요. 다스렸는데 이 엘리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이 두 아들은 아주 막대 먹었습니다. 망난이에요. 그래서 못된 짓을 해요. 못된 짓을 정말 많이 합니다. 제사장이 음식을 먹을 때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먼저 드리고 난 다음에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지도 않았는데 뭐 고기 가져다 먹는다든지 제일 좋은 거 골라 먹는다든지 뭐 여인들을 건드린다든지 아주 나쁜 짓을 해요. 이 얘기를 엘리가 들었습니다. 들었으면 엄하게 꾸짖어 바로 잡아야 되는데, 야, 너네 얘기 들으니까 그렇대더라. 너 그러지 마라. 대충 타이르고 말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두 사람 때문에 마주 갈등하고 어려움에 처하게 되죠. 하나님께서 지켜보시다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엘리, 너네 집은 이제 망해서 더 이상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고, 이 일이 너희 집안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네 두 아들이 한날 한시에 죽는 것을 보게 되면 내 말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아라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대로 이루어져서 블레셋과 전쟁할 때 두 아들이 한날 한시에 죽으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겨버리게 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때 엄하게 꾸짖고 말씀으로 진리로 바로잡지 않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게 되면 심판이거든요. 그러면 영원히 기회가 없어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을 바로잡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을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진 사람이 바른 행실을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엄하게 꾸짖어서 바르게 가르쳐라 라고 디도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엄하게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엄하게 서야 돼요. 목회자는 엄하게 말씀 앞에 서 있는 가운데 성도들을 잘 가르칠 필요가 있고, 모든 성도님들은요, 나의 신앙, 나의 모든 신앙의 모든 모습들을 엄하게 기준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이 서야 돼요. 바로 그것을 권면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신앙이 바로 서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게 되면 하나님과 영영 멀어져 버리게 되거든요.
적어도 하나님 앞에 엄한 기준을 가지고 엄한 신앙의 모습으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신앙이 되거든요. 그 모습이 되어서 항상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